자, 나오세요. 다음 누구야? 폴리곤 투 만만하죠. 공격이 오르고 만만하죠. 폴리곤 투는 만만하죠. 번치코 발사. 번개 십만 볼트 다니고 미친놈이네요. 옛날에 그 일본의 마카 프로게이머 하시는 분이 있어요. 우리 파프로님이라고 일본의 마카 프로게이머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데 전세계적으로 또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이랑 나랑 이제 포켓몬에서 만나서 친해졌단 말이야. 그분이 나 그 닌텐도 스위치 미도 꾸며주신 분인데 그 사- 그분이 실세대에서 랭크 rating battle을 하는데 폴리곤에 전자포를 채용한 거야. 내가 그래서 아니 이거 안 맞지 않느냐 왜 쓰냐 라니까 아니 스노파상 내 말을 들어보래. 방전 방전 많이 썼거든요. 방전은 마비가 삼십 퍼센트지만 이거는 맞으면 백 퍼센트다. 즉 마비에 걸릴 확률이 오십 퍼센트다. 거기에다가 데미지도 더 강하기 때문에 이걸 채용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야. 전자포를 마비에 걸 확률도 오십 퍼센트인데다가 그 데미지도 더 세다. 왜 안 쓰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 말이 맞다 하고 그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번개치네 이 새끼는. 전자포 채용하세요. 나는 누구 닮았다?